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성경 중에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신약성경 145면에 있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1부터 10까지를 읽고 쓸 줄 알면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업적을 이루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어느덧 아이들이 이제 1부터 10까지를 읽고 쓰고 덧셈 뺄셈을 하고 곱셈 나눗셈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모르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자신이 점점 그 문제에 익숙해지면 그거를 풀 수 있다는 것조차도 아예 생각지도 않는 이제 그런 때가 되죠. 이런 학습의 과정을 보면서 이 심리학자인 에이브라함 매슬로우는 학습의 4단계라는 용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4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첫 단계는 뭐냐면 무능의 무지입니다. 그러니까 unconscious incompetence죠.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는 단계. 그럼 나중에는 이 무능의 인지죠. 그러니까 인식을 합니다. 내가 모르고 있다는 것을 conscious incompetence죠.
그러니까 무지를 깨닫게 되죠. 자기가 이걸 알아야 되겠다 하고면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능력의 인지, conscious competence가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이제 conscious, 의식하고 있는 거죠. 네 번째 단계는 능력의 무지, 그러니까 unconscious competence. 자신이 알고 있는데도 너무나 자연스럽기 때문에 의식조차 하지 않는 그런 단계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린 시절에는 자신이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없다 하는 사실조차도 몰라요. 그러다 수학 문제를 보게 돼서 자기가 숫자를 더하고 뺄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죠. 그러면 이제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알아요. 근데 더 시간이 더 많이 가게 되면 그거를 자기가 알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그냥 모를 만큼 아주 자연스럽게 그 문제를 풀어냅니다. 지식의 가장 완숙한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이 이 무지에서 의식의 단계로 넘어가려면 질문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어떻게 3에서 5를 뺄 수가 있는 것인가? 이러한 지적 호기심이 강한 아이일수록 그 아이가 새로운 걸 배우게 되면 이 학습 성취감이 높습니다. 공부를 잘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이러한 질문이 있어야 그 사람은 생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이 있는 사람은 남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게 돼요. 책을 읽으면서도 그냥 읽어내려가는 사람과 책을 읽으면서도 왜 이 저자는 이 글을 이렇게 썼을까 하면서 질문을 하는 사람하고는 그 책으로부터 얻는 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생각하면 질문을 만드는데요. 놀랍게도 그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질문이 그 사람을 만듭니다. 과학에 대해서 질문이 많은 아이들은 훗날 과학자가 되고 발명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성에 대해서 일찍부터 호기심이 많은 아이들은 일찍 이성에 빠질 가능성이 크죠. 악기나 그림 이런 거에 질문이 많은 아이들은 예술가가 될 가능성이 커요. 반면 도박이나 거짓이나 사기나 약물 같은 데 질문이 많은 사람은 범죄자의 인생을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은 그 사람의 인생을 행복하게도 만들고 성공적으로 만들고요. 반대로 질문은 그 사람의 인생을 위험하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질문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질문해야 될 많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를 어떻게 교육할까? 내 노후는 무엇을 하며 살까? 나는 직업을 어떻게 선택할까? 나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지 이게 손해를 안 보게 되나? 자, 이 질문들은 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질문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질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어야 돼. 우리 인생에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질문은 뭐냐? 그거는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거보다 더 큰 질문은 세상에 없다고 저는 믿어요. 만약에 이 질문이 없이 평생을 살았다면 그분의 인생은 정말 불쌍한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요, 상당히 사회적으로 성공한 인물이 나와요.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니고데모는 율법 학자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해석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 당시 유대 사회에 산헤드린이라는 공회가 있었는데 이 공회는 70명의 회원과 대제사장 1명, 이렇게 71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당시의 사법과 행정과 종교법을 거의 쥐락펴락하는 그러한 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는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 공회 회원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예수께서 훗날 돌아가셔서 그 시체에 향품을 바를 때 가지고 온 이 몰약과 침향 섞인 것이 100리트라, 그러니까 100근 정도 됐다 그랬는데요. 이 정도를 준비하는 것은 보통의 재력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니고데모는 돈도 있어, 또 권력도 있어요. 지식도 대단합니다. 상당히 명예스러운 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볼 때 정말 이 부족함이 없는 사람 같은 부러워할 만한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질문을 하게 되었느냐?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그 질문을 했어요. 그가 품었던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 이거를 해결함 받지 않고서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부와 권력과 명예와 지식은 사실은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려요. 모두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그는 밤중에 예수를 찾아오는데 이 찾아오는 그의 모습 가운데 신중성도 있고요, 또한 이 질문에 대한 열정이 있어요.
그가 품었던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의 답을 이건 나중으로다가 밀고 싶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찾아온 거예요. 사실 우리 인생도 다 무언가를 찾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사회학자는 모든 이 인류를 가리켜서 뭐라고 불렀냐면 seeker라고 불렀어요. seeker. 그러니까 뭔가를 다 찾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뭔가를 다 찾는 인생이다. 돈이든지 행복이든지 쾌락이든지 학위든지 지식이든지 실력이든지 명예든지 인기든지 모든 걸 다 구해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들은 다 seekers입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 찾아야 될 것이 뭐냐면 오늘 이 니고데모는 진리의 구도자, 구원을 구하고 천국을 찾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천국을 찾겠다고 막 여기저기 다니는 거는 그렇게 썩 좋은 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잘못된 가르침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자꾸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외식의 입맛을 들이게 되면은요, 아내가 해준 밥을 고맙게 느끼지를 않습니다. 어떤 가정이 행복하냐면 내 아내가 해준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디에 있든지 집밥을 생각하고 찾아오는 집이 사실 제일 행복해요. 물론 여자분들은 결혼 5년 이상 되면은 집에 들어와서 밥 달라는 거 싫어한다고 그러던데, 예. 그러나 그 가정은 내 집에 가서 내 아내 밥을 먹어야지 된다라고 생각하는 남편이 있는 집은 행복한 가정이에요. 신앙이 그래요. 내 교회에서 가르치는 성경 공부, 내 교회의 목사님의 설교, 내 교회에서 하는 영적인 프로그램들, 이걸 귀하게 여길 때 여기에 정이 가고 그의 신앙이 자라나죠. 자기 교회가 아닌 다른 곳으로다가 이 밖을 돌게 되면은 신앙이 거기서 정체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꾸 떨어져요. 신앙이 비판적이 되고요, 건강하게 자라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신앙을 위해서는 내 교회, 내 가정이 제일 좋다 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오늘 이 니고데모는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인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왔어요. 물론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잘 읽어보게 되면 니고데모가 이 질문을 하질 않았어요.
니고데모가 질문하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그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묻기 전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니고데모가 정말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인 이 질문을 가지고 있었는지 아닌지 우리는 판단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께서 생각하기에 지금 니고데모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그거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오늘 이 두 분의 대화에서 천국에 들어가려면 거듭나야 된다는데, 거듭나야 되는 이유와 방법과 결과까지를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거듭나야 된다, born again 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요. 그 거듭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 오늘 말씀하시죠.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야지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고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의 육신의 겉모습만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그러죠. 돈으로도 못 가요, 벼슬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지식으로도 못 가요. 그렇게 노래를 합니다. 바울 사도도 그랬어요. 고린도 전서 15장 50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다. 그 사람이 지식이 있고 탁월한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분의 육체적인 노력만으로 불가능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오직 거듭나야 돼요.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Born again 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거듭나야 되는 이유예요. 그런데 거듭나야 된다는 이 말에 이 니고데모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그는 유대인 관원이고 율법이에요. 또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약해 놓은 사람이에요. 그는 또 지금까지 평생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고 구제하는 이 세 가지는 빠지지 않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건한 유대인들은 다 그래요. 니고데모는 그 사회에 대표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합니다. 자, 이 정도면 되지 않겠습니까? 매일 기도하고 매일 구제하고 금식하고 그렇게 성경을 읽고, 아마 틀림없이 니고데모는 구약 성경 전체를 외웠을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수께서는 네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시면서 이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성경 지식이 이렇게 많은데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인데 그리고 남들에게 존경을 받는데요. 얼마나 경건 생활을 잘합니까? 그런데 이 사람도 거듭나야 될 사람이에요. 기도 잘한다고 거듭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성경을 달달 외운다고 거듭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거듭나는 거는 지금 그 범죄자, 감옥 안에 있는 그 사람들만 거듭나야 되는 게 아닙니다. 거듭남은 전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고 사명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느냐? 원래 예수님이 그걸 한마디로 말씀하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자, 여기서 거듭나다 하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는 γέννηται ἄνωθεν이에요. 이 γέννηται라는 말은 태어나다라는 뜻이고 ἄνωθεν이라는 거는 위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γέννηται ἄνωθεν 그러면 born from above 이렇게 돼요. 위로부터 태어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첫 번째는 땅에서 태어나요. 이게 1차 출생이에요. 근데 거듭남의 두 번째 출생은 위로부터 태어납니다. 이걸 우리는 중생이라 그러기도 하고 거듭난, born again 이런 말을 써요. 자, 그러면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은 이 땅에서 시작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내가 노력하고 봉사하고 해서 억지로 내가 그 거듭남을 끌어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좀 착하게 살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좀 봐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한다면 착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의 응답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니고데모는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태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됩니까? 하고 물었어요. 거듭남은 그 사람이 무슨 장기를 바꾸고 성형수술을 하고 아니면 복제인간이 됐다고 거듭나지는 게 아닙니다. 위로부터 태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위로부터 태어나느냐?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천국에 들어간 자는 어떤 사람이냐? 성령으로 태어난 자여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고 거듭나고 그에 따른 공적인 선포로 그에게 물 세례를 베풀어야 돼요. 교회에서 물 세례를 베푸는 거는요, 그건 사실은 성령께서 확인을 하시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정말 내가 세례를 받고 나는 거듭난 사람이 됐는가 아닌가, 그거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은 거듭나셨습니까? 자, 내가 거듭난 거는요, 성령께서 증거해 주신다 그랬어요. 로마서 8장 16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성령께서 증언해 주셔. 그러니까 성령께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럼 나는 성령께서 확인해 주신 사람인가 아닌가? 그럼 나도 알아야 돼요. 나는 어떻게 아느냐? 스스로 알아요. 여러분 스스로 지금 다 압니다. 내가 거듭난 사람인지 아닌지 다 알아요. 말만 안 할 뿐이지. 왜냐하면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요. 내가 거듭난 사람인지 아닌지 안다고요. 그러니까 성령께서도 알고 나도 알아요. 근데 옆에 사람도 대충 알아요. 왜 아느냐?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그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그의 인생 가운데 큰 노력을 하면서 살아. 그렇다면 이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고 그 증표로 물 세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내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함이 없고 또 그 고백에 따른 삶이 그에게 없다면 그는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이고, 성령 받지 못했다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고, 거듭나지 못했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시간 거듭나야만 되는 사람이에요.
자, 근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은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하세요. 위로부터 하실 일이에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느냐? 내가 할 일이 있어요. 니고데모처럼 하면 됩니다. 무지를 자각하고 주님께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니고데모는 자신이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을 확실히 모른다는 걸 알았어요. 대부분 알아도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데 이 사람은 예수를 찾아왔어요. 모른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대단한 전환점이 됩니다. 내가 뺄셈을 모른다라는 걸 알아야 얘가 뺄셈 공부를 하고 뺄셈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거든요. 내가 운전을 하는 방법을 모른다는 걸 알아야 운전 연습을 하고 그리고 운전을 하게 돼요. 니고데모는 자신이 천국에 들어갈 방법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그는 그 부끄러운 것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예수님께 찾아 나왔습니다. 예수께 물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질문하러 오는 사람들을 다 맞이하셔요. 한 사람도 내치질 않으세요. 요한복음 6장 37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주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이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서 주님께 나아가 성령을 받고 거듭나고 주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거듭난 사람 천국 백성이 돼요. 거듭남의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8절에 보니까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자, 예수님이 바람이 지나간 자리와 성령으로 난 사람을 비유하고 있는데요. 이 히브리어로는 루아흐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 헬라어로는 프뉴마라 그래요. 이게 바로 영, 스피릿입니다. 그런데 이 영과 함께 또 다른 말로 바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똑같아요. 루아흐, 프뉴마 전부 다 바람이라는 뜻도 있고 영이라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동음 이의어를 이제 사용하는 위트를 발휘하신 거예요. 자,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지만 이 바람이 일어나면 나뭇잎이 흔들립니다. 바람이 일어나면 물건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바람이 세게 일어나면 나무 뿌리가 뽑힙니다. 건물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어떻게 역사를 하고 바람의 흐름을 난지 확실히 모르지만은 분명하게 바람이 지나간 건 알아요. 자, 우리가 성령을 구하고 성령께서 우리를 터치해 주셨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셨어요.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성령으로 난 사람은 반드시 그의 삶에 변화가 있어요.
손이 움직여요. 발이 움직여요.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성령으로 난 사람은 크고 작게 반드시 변화된 생활로 나타납니다. 나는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는데 변화가 없는데요. 성령 세례를 오늘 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우리가 거듭이라는 이 아노텐이라는 말, 이것이 from above의 뜻이라고 그랬는데요. 이 from above의 뜻인 이 아노텐의 또 다른 뜻이 완전히라는 뜻이에요. 완전히. 즉 거듭남이라는 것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송두리째 바뀌는 거예요. 내 삶의 스타일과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나타나면 완전히 달라야 돼요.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이 사람 예수 믿더니만 바뀌었네 소리를 들어야 돼요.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다? 그 사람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에요. 야곱이 거듭났기 때문에 인생이 바뀌고요. 바울이 거듭났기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어요. 성령의 사람이 그래요. 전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동시에 그의 삶이 성령을 따라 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요. 나의 삶의 변화가 없다면 그건 성령 받지 못한 겁니다. 천국 못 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지금이라도 성령을 구하셔야 됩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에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쳤어요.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13절에 뭐라 그러냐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앞에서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대단히 큰 행운이죠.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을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조건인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 그거 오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구하세요. 내 인생에 아직까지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거듭난 삶이 아닙니다. 성령 구하셔야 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인생에서 지금 가장 귀중한 것이 뭔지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이 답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그 존스 홉킨스 대학의 그 처음에 이 설립자로 참여했던 분이 그 하워드 켈리라는 닥터였어요. 이 하워드 켈리가 늘 자기가 양복을 입고 다니면 그 양복 단추에 이 물음표가 된 단추를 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요. 아니, 켈리 박사님, 이 물음표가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켈리 박사가 그때 물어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물음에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져 있고 그 사람의 운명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민 생활이 아무리 바쁘고 힘들지만 우리가 질문해야 될 것 참 많지만 가장 귀중한 질문, 천국에 어떻게 가는 것인지를 질문해야 돼요. 우리가 교회의 직분을 받았든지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녔든지 반드시 거듭나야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물론 거듭남은 한 번 하는 거예요. 한 번. 그러나 이 한 번이 일시적인 거듭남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주님과 우리와의 신분이 만들어지고 우리의 존재가 이제 주님의 제자, 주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 신분과 존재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고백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기뻐하는 일을 하고 그분이 기뻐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의 삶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여호와께 돌아가야 됩니다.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질문을 놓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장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